자, 보지요.
뭐야?
그 다음 생각해 볼 건 바로 그 유명한 르샤틀리의 원리입니다. 들어본 적 있죠?
네.
들어본 적 있죠? 자, 르샤틀리의 원리.
오.
말로 쓰면 뭐죠? 말로 쓰면?
네?
말로 표현하면 뭐죠?
청개구리 원리.
아, 청개구리요?
그렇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오,
어, 예, 뭐, 예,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바로 뭐냐면 <clears throat> 외부 자극을 완화. 완화라는 말 알죠?
네.
음. 그래서 외부 자극을, 자극을 완화시키는 방향으로 어, 변화합니다. 그런 상황을, 그런 성격을 바로 르샤틀리의 원리라고 하죠. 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옆구리를 누가 와서 이렇게 쿡 찌르면, 이러고 있는데 옆구리를 쿡 찌르면 갑자기 쿡 찌름과 동시에 내가 어? 감히 내 옆구리를 찌르다니 너의 손가락을 부러뜨려야 되겠어. 에이! 이렇게 하나요?
아니요.
이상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부지불식간엔 어떻게 활동할 수밖에, 행동할 수밖에 없냐면 쿡 찌르면 어!
안 돼.
이렇게 하잖아.
네.
그럼 이게 뭐냐고. 바로 외부 자극을 강하게 만드는 행위예요. 그 외부 자극을 다시 약하게 만드는 행위예요.
약하게. 약하게.
약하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경향성을 르샤틀리의 원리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 우주에는 저런 르샤틀리의 원리라는 현상이 있는데, 르샤틀리의 원리의 뭐 근본 이유는 뭘까요? 르샤틀리의 원리의 근본 이유.
근본이요.
그건 바로 또 열역학 제이 법칙이에요. 그래서 열역학 제이 법칙으로 사실은 증명이 되거든요.
엔트로피.
근데 이제 뭐, 뭐 그까지 하긴 좀 그렇고, 방금 내가 말씀드렸던 옆구리 찌르기 등으로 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그 그냥 그 경험적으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 르샤틀리의 원리를 사실은 중학교 교과 과정의 물리 수업에서도 들어본 적이 있어요.
물리요?
예, 물리 시간에도 르샤틀리의 원리가 나와요.
제가요? 없, 없는데요.
뭘까요? 다른 이름으로 배워요.
어?
그러니까 뭐 르샤틀리의 원리라고 딱 배우는 건 아니고요.
네.
르샤틀리의 원리와 관련된 현상을 배워요. 그러니까 잡아요. 르샤틀리의 원리는 열역학 제이 법칙으로 증명이 된다고 했잖아요.
예.
그럼 열역학 제이 법칙적인 현상은 화학에서만 성립해야 되겠어요? 전우주 모든 데서 성립해야 되겠어요?
전우주 모든 거에 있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운 물리학이나 생물학에도 이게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게 물리학 시간에는 그 현상으로 뭐 배웠냐고요. 내가 얘기해주면 여러분 다 아는 거예요.
확산.
어, 확산이요?
열, 열평형.
뭐였지? 뭐가 없는데?
나도 몰라. 알겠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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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전자기 유도요.
아, 전자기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이게 코일이 있는데 자석을 쿡 집어넣어요.
네.
자석을 쿡 집어넣으면 코일은 어머 자석 어서 오세요 이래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어떻게 해요? 쿡 들어오면 아 뭐야 이렇게 하잖아.
이런. 예.
이게 르샤틀리에 원리라고요.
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이름을 안 쓸 뿐이지 르샤틀리에 원리라는 게 화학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전우주 어디나 다 있다는 얘기예요.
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것과 관련된 정성적인 뭐 비교 설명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건 뭐 나중에 조금 더 해보도록 하고, 이것과 관련된 수리적 표현. 가장 유명한 표현이 바로 이거겠죠? 음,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델타 G는 델타 G naught 알티 로그 Q, 이거 기억나죠?
네.
기억나죠? 음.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평형 조건이다. 평형 조건이라고 하면 이 깁스 에너지가 뭐가 돼요?
영이요.
영이 되죠. 그리고 반응 지수가 뭐가 돼요?
케이유.
평형상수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를 훌렁 빼요. 그럼 위에서 아래를 훌렁 빼면 자, 이건 같아지니까 뿅 사라지겠죠? 그리고 알티 로그 한 다음에 Q over K. 됐죠? 예? 이런 일이 벌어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볼 수가 있냐면, 첫 번째 일, 정반응. 이게 막 진행된다. 정반응이 막 진행된다는 얘기는 저기에 있는 저 깁스 에너지 변화가 무슨 표현으로 나타난다는 얘기야? 정반응으로 막 진행된다는 얘기는.
음,
정반응이 된다는 얘기는 깁스 에너지 변화 부호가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음수.
음수라고 했을 때 음수, 음수. 그러면 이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반응지수와 평형상수를 비교했을 때 어디가 더 크고 어디가 더 작다는 얘기예요.
K가 더.
이쪽이 더 크다, 이런 얘기죠.
네.
아시겠죠? 그래서 제시된 평형상수가 있고 현재 반응물 농도들로부터 반응지수를 구했을 때 반응지수가 평형상수보다 작으면 정반응으로 진행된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죠?
네.
그러면 반대로 아, 역반응. 역반응이 자발적으로 진행된다.
보이시죠? 라고 하면 이 표현을 어떻게 바꿔주면 되겠어요? 아, 반응지수가 평형상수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된다. 이런 말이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 표현 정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예? 됐죠? 오케이, 됐다. 자, 그것에 대해서 십팔 페이지 한번 보실까요? 십팔 페이지. 십팔 페이지 찾았어요? 십팔 페이지.
네.
어. 자, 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거기 연습문제 십 번이라고 있는데 찾았어?
예.
십팔 페이지 보시면 연습문제 십 번이라고 있는데, 어이쿠, 이거 몇 년 전 그 여러분 학교 그 뭐냐면 기-, 내신이죠. 내신 기출이죠. 어, 심각하게 어려운 건 아닌데 르샤틀리의 원리와 관련된 뭐 적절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알겠죠?
네.
어, 저기 재성? 어, 많이 힘들어요? 재성 왜 그래?
그냥 피곤해서
아, 피곤. 어, 왜 피곤해?
좀 잠을 많이 못 잤어요.
왜 못 잤어요?
너무
상일이가 깨웠어요?
이야.
어, 그래?
어, 어제 어제 늦게 자가지고
어, 어제. 아, 늦게 잤다고요?
어?
뭐 하느라 늦게 잤어요?
왜 늦게 자요?
자주 조사 대회 때문에
아, 대회요?
오.
오, 오, 대회?
오, 대회.
뭐, 뭐, 무슨 대회지? 무슨 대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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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회면 여러 가지가 있잖아. 뭐, 뭐 역도? 아니면 뭐 볼링? 뭐 아니면 뭐 격투기? 뭐 무슨, 무슨 대회?
그 휴먼테크.
휴먼테크요?
어.
그럼 사람 가지고 막 뭐 하는 거예요? 뭐 사람 가지고 막, 어?
여,
해부하고 막 내장 꺼내고 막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여,
어.
오, 진짜 무서운 사람. 휴먼테크래, 휴먼테크.
어,
오, 재성이 알고 봤더니 엄청 무서운 사람이에요.
어.
오, 알겠습니다. 그래요. 어, 지금 뭐 재성이 뭐 딱히 변명을 못 하잖아, 지금. 어? 재성이 되게 무서운 사람이었어. 어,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선생님.
어, 그래요?
네.
어, 알겠어요. 그래. 자, 요거, 요 연습 문제 십 번 한번 해보세요. 자, 네, 칠판 지우는 동안, 자, 저기 지금 뭐냐면 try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음. 자, 어떤 문제냐면, 어, 재혁이가 또 잘 보고 있네요.
저기 피씨방에서 보고 있습니다, 선생님.
어, 요거 문제, 요거, 요거, 요거 문제, 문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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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집이래요. 재혁이 집이래 있어요.
저 거짓말입니다.
집에. 어.
거짓말이에요, 선생님.
자, 아, 그래요? 재혁이가 집에 있다는 말이 거짓말이라고요?
예.
어, 그래요? 왜 친구들이 이 재혁이를 안 믿을까요?
저기 원래 거짓말 많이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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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기 막 누구 좋아하는데 안 좋아한다고. <laughs>